정대철 한덕수, 국민이 불러내 이낙연도 빅텐트 돕겠다고 해. 정대철 헌정회장은 대선 출마가 임박한 것으로 알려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에 대해 국민이 불러낸 것이라며 안 나갈 수 없게끔 된 분위기라고 말했습니다. 일정 회장은 한 대행과 직접 출마를 논의한 적은 없으나 언론 보도를 통해 결심을 굳혔다고 보고 있으며 주초에 찾아오겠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이 단일화를 만들어달라고 부탁했다는 보도에 대해서는 결심하라고 하세요. 그런 말은 들었지만 만들어주세요는 금시초문이라고 일축했습니다. 헌정회장으로서 어느 편에도 설 수 없다는 정 회장은 한 대행과 국민의힘 후보 간 단일화 시나리오로 노무현 정몽준 프레임을 거론하며 이준석 후보까지 포함하는 상승효과를 언급했고 새미래민주당 이낙연 상임고문은 바깥에서 빅텐트를 치면 흔쾌히 돕겠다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